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잡초를 뜯어서 먹고 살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뜰에 개망초가 지금 나물하기에 좋은 상태로 자랐어요. 개망초를 그 끝부분에서 10cm 정도 이렇게 뜯으면 아주 맛있는 나물이 됩니다. 이 나물들을 제가 직접 채취해서 어떻게 상품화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나물 뜯는 일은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모든 나물 중에서 가장 채취하기 쉬운 게 이 개망초 나물입니다. 곱게 쭉쭉 자라서 윗부분을 그냥 뚝뚝 뜯어주면 되니까요. 아마 이 영상을 보면은 여기에 와서 개망초 나무를 뜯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 개망초는 농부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풀입니다. 2년생 풀인데 2년초거든요. 아무리 뽑아내도 좀채 사라지지 않고 다른 작물들을 많이 견제하기 때문에 농부들이 굉장히 싫어하죠. 오죽하면 이름이 망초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이 개망초는 나물로 먹을 때 굉장히 맛이 좋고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개망초를 나물로 먹는 줄. 근데 아주 부드럽고 향기로운 그런 풀이에요. 우리는 이 개망초 나무를 이제 많이 해서 묵나물을 만들어 놓고 다음 해 봄이 될 때까지 계속 먹는데요. 정말 우리가 먹는 기본적인 채소라고 말하는 게 적당하겠네요. 이 개망초는 뭐 가꾸거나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두면 저절로 이렇게 잘 자라고 비료나 약을 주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풀입니다.
뭐 나무를 뜯는 방법이라 할 것도 없죠. 그냥 보이는 대로 닥치는 대로 뜯으면 됩니다. 이렇게 뜯어도 금방 다시 자라기 때문에 뭐 얼마든지 꽃이 필 때까지 여러 번 뜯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뜯기만 하면 다른 채소들처럼 수익도 내다 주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작물이죠. 양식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개망초 같은 이런 풀들을, 그러니까 잡초로 불리는 풀들을 활용하기 시작한 건 농사를 좀 잘 모르기 때문에, 농사를 지어보니까 비료, 농약 없이 거의 우리가 먹을 수 없다는 것을 이제 깨닫고 난 뒤에 이런 풀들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겁니다. 이런 풀들은 뭐 기를 필요가 없으니까요. 저절로 잘 자라고. 그래서 <coughs> 공부를 해보니까 이런 풀들이 우리가 기르는 그 채소나 그런 작물들보다 훨씬 더 영양가도 풍부하고 뭐 거의 대부분 약효도 많고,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저절로 자라는 풀을 활용하는 게 농사를 짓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이 야생초를 연구하게 된 거고, 야생초를 뜯어서 먹고 사는 쪽으로 연구를 하게 된 거죠. 사실 이렇게 이런 잡초로 불리는 풀들은 기르지 않아도 자라기 때문에 저절로 들판에서 이렇게 널려 있는데 막 욕심을 내서 채취를 하다 보면은 그 먹는 양을 훨씬 초과하게 되고, 그러면 팔아야 되잖아요. 파는 것도 말려서 팔기도 하고, 살짝 데쳐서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곧바로 나물로 무쳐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팔기도 하고, 또 그것도 양이 넘치니까 당화 발효시켜서 이제 효소를 만들어서, 야생초 효소를 만들어서, 효소를 만들 때는 이런 풀들과 여러 가지 맛있는 다른 풀들을 섞어서 백초 효소를 만들면 굉장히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그런 뛰어난 음료가 됩니다. 그런 효소도 만들어서 팔고 하는 방법으로 잡초로 먹고 사는 길을 찾았죠. 지금 제 느낌으로는 10분 정도 뜯은 것 같거든요. 이거 짐작으로 한 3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삶아서 젖은 상태로 팔든지 아니면 말려서 건나물로 팔든지 아주 최소로 잡아서 3만원어치 이상은 됩니다. 말리면은 한 500g 미만일 거예요. 아무리 저렴하게 보더라도 3만원어치 이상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 이 나무를 야생에서 뜯어서 어느 정도 수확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지금 뜯기가 아주 최적일 때지. 이 풀은 엉겅퀴입니다. 엉겅퀴를 지금 근처에 있는 엉겅퀴를 채취해서 말리고 있는데요. 이 풀의 양은 대략 건조판 하나에 1.5kg 정도 될 것 같아요. 6개의 건조판에 말리고 있는데, 건조판 한 개당 최소한 15,000원 정도 시중가로 나갈 것 같은데요. 그러면 6개니까 9만원 정도 되겠죠. 이 풀을 채취해서 이렇게 말리는 준비를 하는 데까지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런 풀들은 어디에서든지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풀입니다. 이 근처에서도 많이 보이죠. 여기에서도 보이는데.